인사드리겠습니다. 고창읍에 살고 있는 표주원이라고 합니다. 아까 군수님 말씀도 하셨는데 제가 지금 한빛원전 원자력 안전협의회 고창 안전협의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수년도 원전 안전과 관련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지금 현재 영광 한빛원전에 6개 호기의 원전이 있습니다. 6개 호기의 원전 중에 5개 호기가 가동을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물론 과정에서 계획 정비라고 해가지고 중간에 정비 받는 시간도 있겠지만은 실제로는 5개 호기의 문제가 있어서 지금 가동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런 과정에 발전소에 가장 사고가 났을 때 방사량이 누출되면은 외부로 방사량이 나오지 못하게 하는 격납 건물이라는 게 있습니다. 원자로 돔이라고 하는데 원자로 돔에서 콘크리트가 부식이 돼서 30cm 이상의 공극이 생기고 또 그것을 받치고 있는 내부 철판이 있습니다. 철판이 공극이 생겨서 구멍이 나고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고창 주민들은 그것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안타깝고, 물론 제가 나름대로 신문기고라든가 또 만나서 얘기를 말씀을 드리지만은 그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아쉬운 대로 고창에 민간환경감시센터가 있다라면은 그걸 통해서 우리 주민들이 좀 더 신속하게 또 안전하게 교육도 받을 수 있고 또 정보도 얻을 수 있는 과정이 될 건데 고창에는 민간환경감시센터가 없습니다. 어찌 보면 법률적으로도 앞으로 민간감시센터 생기기도 어려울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 이유인즉 영광의 소재지가 있기 때문에 민간환경감시센터는 영광의 소재지를 두고 있기 때문에 감시센터 영광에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관을 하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2015년도에 한수원에서 영광과 고창의 지역 상생 자금이라 가지고 지역 상생 자금을 고창군에는 300억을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 돈에서 일부는 최소한 국민들을 위해서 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물론 국민들이 직접적인 건 아니지만 간접적으로도 쓸 수 있는 금액은 있습니다. 그 돈의 금액이 온배수 열 활용 시설 원예 조성해가지고 100억, 그 다음에 마을 경보망 해가지고 10억, 노송저수지 재해대비 50억, 그리고 휴양시설 컨벤션센터 지원 건축하는데 140억, 이렇게 해서 300억을 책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최소한 이런 돈은 국민들의 안전과 생명에 함께 바꾼 목숨값이니까 최소한 국민들하고 공청회라든가 설명회를 통해서 이 돈을 어떻게 쓰면 좋겠는가는 얘기를 좀 하고 썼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했는데 이번 민선 7기에서 다시 또 제안을 드렸습니다. 어떤 제안을 드렸냐면은 우리 고창 국민이 알 수 있는 또 가장 현실적으로 이것이 만들어지면 좋겠다라는 센터 건립입니다. 그 센터는 기존에 있는 민간환경감시센터가 아니라 민간환경감시센터는 발전소 외지에 있는 외부에 있는 환경감시 역할만 합니다. 안전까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센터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보강해서 방사능 안전과 환경감시, 아까 말씀하셨던 미세먼지까지 국민들 건강까지 생길 수 있는 그런 그것까지 감시할 수 있는 기능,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한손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안전과 우리 주민들의 방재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저희가 발전소에 사고가 나면은 저희 고창에 있는 주민들, 반경 30km 안에 있는 주민들은 발전소 반경으로 30km 밖으로 대피를 해야 됩니다. 이것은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겁니다. 무조건 대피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자체는 주민들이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십니다. 그래서 인근 지자체하고 메인 정보 시스템, 정보를 서로 교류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으면은 우리 주민들이 갈 데가 없습니다. 말로는 가까운 정읍이든 부안으로도 갈 수는 있겠지만은 거기하고 정보 교류가 안 되면은 주민들이 가더라도 똑같은 그런 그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는 거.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중국에서 바라봤을 때는 동해안, 우리가 봤을 때는 서해안인데 이쪽에 지금 중국에서 원전이 계속적으로 증설을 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게 되면 서해안 쪽으로, 저희 서해안 쪽으로 직접적으로 오기 때문에 해양 환경 감시까지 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을 갖춘 센터를 제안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아마 환경감시 센터보다도 더 정보력이라든가 이런 것을 기능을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에게 실효적으로 가장 필요하지 않겠나. 그래서 이걸 좀 우리 군수님께서 좀 <laughs> 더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그 지목 변경을 해서 좀 활용할 수 있어서 활용해 주실 수 있겠는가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이 길어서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표회장님께서 우리 고창 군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한빛원전 감시활동이랄지 주민들에게 여러 가지 그 한빛원전의 예상 가능성을 좀 경고하는 역할을 좀 그동안에 많이 해주신 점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그 읍면 계속 돌 때 그 작년에도 보면은 우리 표준 회장님이 모든 읍면을 순회하면서 이장단 회의 때 가서 이 원전 문제를 설명하고 뭐 경고하고 국민들이 해야 될 일을 촉구를 해주셔서 별로 우리 표회장님이 돈 안 나오는 일입니다. 그래서 돈 되지 않는 일을 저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존경받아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고창에서 돈 되지 않는 공익적인 일을 저렇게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이 나와야 우리가 한반도 수도의 국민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동안에 그 열정 갖고 활동해 주신 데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여러 가지 그 염려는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고창군에서도 한빛원전이랄지 민간 환경 감시 문제 체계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함께 좀 협의해서 갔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압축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관련되는 여러 가지 그 사업은 구체적으로 사업 계획이 쓰고 예산 사업이 쓸 때 의회와 또 관련 단체들, 국민들 의견 수렴해가면서 하겠습니다. 민선 7기는 국민이 군수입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다 군수이고 군정 참여를 하셔야 성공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함께 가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그 탈핵 반핵하는 그 시민 단체들이나 이 원전 감시를 강조하는 단체들이나 그쪽 관련 전문가들 또 모두 함께 고창군하고 행정하고 함께 그 원력 행정하는 그 기구를 만들어서 민관이 함께 가는 협의체를 만들어서 그 협의체에서 원전 안전 정책이랄지 아까 말씀하신 민간환경감시센터 부분도 같이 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안 중에서 원전 감시 활동뿐만 아니라 나머지 환경이랄지 전반적인 우리 국민들 생명 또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안전감시센터를 같이 가자는 제안도 아주 좋은 제안 같아서 제가 같이 가고, 특히 이제 모든 이 원전이나 감시 관련도 원력행정으로 해서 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부분은 저희가 끊임없이 그 중앙정부하고도 싸우고 또 입법도 해야 될 문제인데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저희가 한빛원전으로 인한 피해는 영광보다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압철선 전기를 보내기 위해서 송전탑 고압철선이 많지 않습니까? 그것도 저희가 한 60, 70%가 되니까 영광보다 더 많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해수면에 대한 피해랄지 온배수 피해도 저희가 더 많은데, 행정구역이 오로지 영광이라는 것 때문에 혜택은 영광으로 다 가고 있고 관련 세금도 전라남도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개정하기 위해서 저희가 관련 법 개정 또 이 환경감시센터 설치 이거 꾸준히 요청하는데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한빛원전 하나만 가지면 풀기가 쉬운데 전국에 우리와 유사한 데들이 많은데 다른 데들이 이제 양산이랄지 경주는 주변에 이렇게 30km, 20km 이렇게 긋게 되면 대부분 부산이라는 대도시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정부에서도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에 있어서는 민간에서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시고 또 군수나 군청 행정보다는 훨씬 민간이 자유로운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얼마든지 탈핵, 반핵 또 이렇게 민간 기구하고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는 지방 정부의 어떤 수장으로서 군수라는 입장을 갖고 있으면서 동시에 정부의 주요 사업을 제가 기관 위임받아서 하고 있는 그런 입장에서는 또 대통령하고 또 정부하고 각을 내세우기에는 또 우리 국민 입을 피해가 좀 크기 때문에 제가 못하는 부분을 저렇게 앞장서서 민간에서 해주시기 때문에 굉장히 감사 말씀드리고, 가만히 보니까 이런 부분은 제가 국회 가서 열심히 국회의원들도 쫓아다니면서 입법도 건의도 드리고 합니다만은 쉽지는 않습니다만 끊임없이 저희가 가야 됩니다. 그래서 대개 이런 문제가 있으면 시장 군수들이 권한이 하도 없기 때문에 머리 깎고 띠두르고 하는 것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한 번 처음부터 해서는 효과가 없기 때문에 우리 민간단체에서 충분히 하시고, 저도 뭐 머리 깎고 띠둘릴 일 있으면 또 두르고, 하여튼 국민들 원전으로부터 안전 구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특히 위험에, 만약의 경우에 위험에 대비하기 위한 여러 가지 안전 장구 확보, 또 대피 훈련 이런 것도 좀 철저히 해서 염려하시는 그런 부분들을 갈 수 있도록, 특히 안전센터 부분을 그렇게 바람직한 방향으로 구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